강병화의 자원식물 TV방송입니다. 우리나라 자원식물의 보존과 중요성을 알리기 위해 방송을 시작합니다. 갯개미자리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갯개미자리는 석죽과로 학명은 Spergularia marina입니다. 바늘별꽃이라고도 불립니다. 갯개미자리는 1년생 또는 2년생 초본으로 종자로 번식합니다. 전국의 해안지방에 분포하며 바닷가의 갯벌 근처와 바위 틈에서 자랍니다. 갯개미자리의 원줄기는 높이 10에서 20cm 정도이고 밑에서 가지가 여러 개로 갈라지며 윗부분과 꽃받침에 성모가 있습니다. 갯개미자리는 5월에서 8월 사이에 개화하며 백색 또는 분홍색의 꽃은 잎겨드랑이에 달립니다. 갯개미자리는 식용으로 이용되며 다이어트, 당뇨개선, 동맥경화 증상의 약으로 쓰이기도 합니다. 이제부터는 자원식물의 심화학습 시간입니다.